와, 이백 점 각이다! 미안해요. 늦어서. 이백 점! 달성! 와, 이백 점! 갔어요! 이백 점 갔습니다. 이백 점 갔습니다. 와. 삼백 점 갑니다. 바로 삼백 점 도전. 삼백 점 도전 갑니다. 이걸로 삼백 점 갈 수 있을 거예요. 자, 갑니다. 자. 아. 이백 점 갔어요. 이백칠 점입니다. 뿔머니 기록 깼고요. 자, 여기에서 삼백 점 가면 초고수예요.
난 슬퍼도 기쁜 척할 수가 있었어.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. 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게 내 모든 약점들은 다 숨겨지게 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.
자, 철반 유튜브 이 반, 이 반이 이 부 방송 시작합니다. 자, 육십일 점에서 죽었죠?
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. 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게
아, 삼백 점 바로 도전 가도록 할게요.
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.
아! 아이씨.
Just for you.
자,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이제 라이더 방송이, 어, 안 할 것 같습니다. 잠깐 했는데 이백 점 달성했네요. 어, 칼국수 먹는 중인데 한 번 더 도전할게요.
위해서라면 난 슬퍼도 기쁜 척할 수가 있었어.
칼국수 맛있겠다잉.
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.
아, 이거 착지 점수 이백 점 갖고요. 바로 삼백 점 한 번만, 두 번만 하고 가도록, 방종하도록 하죠.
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.
아, 칼국수 역시 칼국수는 제맛 아닙니까, 여러분들? 삼백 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쉽죠, 이거?
사랑해 말해봐 나를 봐 나조차도 버린 나 너조차 이해할 수 없는 나 낯설다 하네 네가 좋아하던 나로 변한 내가 아니라 하네 예전에 네가 잘 알고 있던 내가 아니긴 뭐가 사랑은 뭐가 사랑.
에이, 설마. 두 바퀴.
나도 날 나도 날 모르겠어. Ooh, I just know, I just know, I just know why.
Cause it's a fake love, fake love, fake love.
오케이. 아! 아!
널 위해서라면 난 슬퍼도 기쁜 척할 수가 있었어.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. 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게 내 모든 약점들은 다 숨겨지게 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. 널 위해서라면 난 슬퍼도 기쁜 척할 수가 있었어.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. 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게 내 모든 약점들은 다 숨겨지게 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. I'm so sick of this fake love, fake love, fake love. I'm so sorry, but it's fake love, fake love, fake love.
I wanna be a gold.
Just for you,
세상을 저는
just for you,
전부 바꿨어.
just for you.
나를 너무
Who are you?
Hey, 우리만의 you. 너는 없어. 내가 완전 부 잊어버렸어. 나도 내가 누구였는지도 잘 모르게 됐어. 거울에다 지껄여봐. 너는 대체 누구니?
위해서라면 난 슬퍼도 기쁜 척할 수가 있었어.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.
와!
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게 내 모든 약점들은 다 숨겨지게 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. Love you so bad, love you so bad. 널 위해 예쁜 거짓을 빚어내.
Love you so bad, love you so bad. 널 지워내 인형이 되려 해.
Love you so bad, love you so bad. 널 위해 예쁜 거짓을 빚어내.
Love you so bad, love you so bad. 널 지워내 인형이
까지! 한 개!
아! 아! 나스나 하, 나, 나, 파는 애가 아니야, 하, 나, 나, 내가, 내가 아니야, 뭐가 나는 뭐나 사람 먹을 사람. Ooh, I don't know, I don't know, I don't know why. 오, 나도 나, 나도 나 모르겠어. 아우, 씨. 자, 이제 저는, 어, 라이더, 라이더 이제 방송을 업데이트 해가지고, 어, 업데이트를 이제 했고, 어, 삼백 점 도전은 아쉽게도 못 갔습니다. 어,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, 콘테, 컨텐츠로, 아, 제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철반 유튜브였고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안녕. 뿔머니도 잘 가고 칼국수 맛있게 드십시오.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바이.